자, 이제 기출문제 이 회 이제 사 번 슬라이드예요. 사 번 슬라이드. 자, 제목에다가 이 점 한 칸 띄고 보험의 의미, 보험의 종류 써야죠. 그리고 얘는 표예요. 표. 표니까 요거 음, 표 삽입 얘 눌러도 되고 아니면 어, 여기 삽입에 표를 눌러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표 삽입 눌러서 자, 열은 두 개고요. 행은 세 개예요. 확인. 일단 옮겨도 되지만 밑에를 쭉 늘려주고 위에 그림 하나가 들어가고 또 왼쪽에 그림이 하나 또 들어가죠. 음. 그림 하나 늘 공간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뭐 잘못됐네. 음? 열이 두 개고 어, 행이 세 개예요. 음. 하단 맞추고 위에 그림 하나 들어가고 왼쪽에 그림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위에 보면 머리글행이 있어요. 어? 왼쪽 위에 줄무늬형 요거 두 개를 체크를 지워야 돼. 요거 요거 체크 지우고 요거 체크 지워야 이게 단색이 되는 거야. 단색이 되고 여기서 제일 긴 거를 한번 써봐요. 위에 거 이쪽에. 그래야 요 너비를 맞출 수가 있어. 그래서 우연한 사고로 생길 수 있는 엔터 손해 물건 재산을 보험의 대상으로 함. 내려가면 늘려줘야죠.
음, 이쪽을 오른쪽을 조금 늘리든 아니면 가운데 거를 조금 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건, 이렇게 왼쪽 오른쪽 화살표 나올 때 조금 이동해서 얘가 두 줄이 돼야 돼요. 가장 긴 거를 먼저 쓰라는 거야. 가장 긴 거를. 또 여기도 뭐 사람의 사망 또는 생존을 보험의 음, 대상으로 함. 자, 제일 긴 거를 쓰면 이제 너비는 된 거죠. 너비는, 너비는 된 거예요. 쭉 일단 쓰고, 자, 요렇게 이제 다 썼으면 일 번서부터 일단 <clears throat> 요거 전체 구성은 글꼴은 돋움에 십팔 포인트 돼야 되니까 다 글자는 다 한꺼번에 바꿀 거예요. 예? 그래서 일 번서부터 차례대로 한번 고쳐볼게요. 위에 거부터 상단 도형, 밑에 이제 사각형을 먼저 그려야죠. 삽입 들어가서 도형 사각형을 선택해서 여기 밑에서부터 요 크기대로 조금 얇게, 여기죠. 여기 선을 잘 봐야 돼요. 선. 그리고 한쪽은 둥글고 한쪽은 잘린 사각형. 삽입해 보면 한쪽은 왼쪽은 둥글고 한쪽은 잘렸어요. 어떤 건가요? 요거죠. 끝에서 네 번째 거. 위쪽 모서리의 한쪽은 둥글고 다른 한쪽은 잘림이라고 하는 도형을 선택해서 여기 또 밑에 하단 요 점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해야죠. 그리고 여기다가 생명하고 보험까지 써서 얘는 색깔이 비슷하니까 다른 색으로 좀 연한 색깔로 바꿀게요. 이렇게. 여기에는 선 없음이라는 조건이 없어요. 그냥 놔두면 돼요.
자, 그리고 얘를 복사해야죠. 이렇게 해서 영역을 두 개만 다 포함이 되게 하고 컨트롤 쉬프트 누른 상태에서 옆으로 요 끝을 맞춰서, 음. 그리고 얘는 가만 놔두고 밑에 것만, 밑에 있는 사각형만 옆에 늘려줘요. 그래야 얘와 얘 크기는 똑같죠. 얘, 얘 크기만 조금 늘어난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손해로 바꿔야죠. 손해보험. 자, 두 번째 거 진행하기. 왼쪽에 요 사각형. 얘는 삽입 들어가서 도형에 한쪽이 둥근가요? 잘린 건가요? 둥근 거네요. 한쪽만 둥근 사각형이 요거네요. 둥근 한쪽 모서리 세 번째 거. 얘를 요 끝에서부터 요렇게 대상 이렇게 써야죠. 오른쪽에 보면 그라데이션이에요. 그라데이션 효과 이렇게 돼 있어요. 오른쪽 메뉴가 이렇게 없을 때에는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우클릭해서 맨 밑에 도형 서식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눌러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라데이션을 체크해서 요게 그라데이션이에요. 자, 그라데이션 효과해서 선형 아래쪽이래요. 종류는 지금 선형으로 돼 있네요. 기본이. 방향에 들어가서 요거 두 번째 게 아래쪽이에요. 선형 아래쪽. 요 그라데이션은요, 색깔은 내가 임의로 정하는데 요 네 개까지, 요 중지점이 네 개까지가 필요 없어요. 얘를 옆에 요 X 삭제하면 중지점이 없어져요.
그 첫 번째 거는 밑에 색을 넣는 부분에다가 조금 진한 걸로 넣고요. 요 두 번째 끝에 있는 거는 흰색으로 설정해 줄게요. 요런, 요런 스타일이 되죠. 그 시험에서는 색깔 구분이 어렵기 때문에 어, 아무 색이나 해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선택을 하고 컨트롤 시프트로 복사를 해야죠. 그리고 글자만 상품 그리고 분류 이렇게. 자, 이제 전체를 전체를 정해서 다 영역을 정하고 글꼴은 돋움에 글자 색은 검정이고요. 크기는 십팔 놔두고 가운데 요게 요게 가운데 얘는 가운데가 안 되네. 자, 여기 옆에 중간 요건 되는데 표가 안 되네요. 표가 따로 가운데 중간 어, 다 선택이 되면 돼야 되는데. 자, 이러면 이제 삼 번 슬라이드가 끝난 거예요. 요건 다시 굴림, 아니 돋움 바꿔줄게요. 이 표가 다 선택이 어, 별도로 해야 되네. 이 도형하고 요거랑 같이 돼야 되는데. 자, 여기까지예요. 삼 번 슬라이드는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요 끝에 표만 선택을 해서 테마 스타일 일 강조 육으로 바꿔야 돼요. 위에 표 테이블 디자인 가서 표 스타일에서 테마 스타일 강조 육 요거죠. 요거 선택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오 번 슬라이드 들어가 보죠. 오 번 슬라이드. 오 번 슬라이드는 차트예요. 차트. 일단 제목에 삼 점 납입기간에 따른 보험료. 여기 차트 있네요. 차트. 차트 클릭 들어가서 묶은 세로 막대형 기본 확인해야죠. 확인하고 그럼 이렇게 차트가 떠요. 엑셀이 엑셀 시트가 이렇게 떠요. 그러면 요 위에다가 놓고 밑에를 이렇게 화살표 있을 때 조금 끌어당겨요. 여기가 다 보이게, 여기가 다 보이게. 그럼 여기에 보면 여기 계열이라고 있네요. 요 계열 세 개. 여기 요 세 개가 그대로 보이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또 항목이 있죠. 항목. 항목은 얘가 얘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그러니까 왼쪽은 항목이고 위에는 계열이에요. 근데 그런데 여기 보면 문제를 보면 계열은 요게 계열이고 요게 항목이거든요. 그죠? 항목은 다섯 개가 돼야 되고 계열은 두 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좀 바꿔야 돼요. 요 끝에, 요 끝에 다른 건 건들지 말고 요 끝에 있는 맨 끝에 있는 꼭점에 가-, 살짝 갖다 대면 대각선으로 화살표가 나와요. 계열은 앞으로 좀 당겨서 하나 줄여주고 항목은 밑으로 늘려서 이렇게 영역을 잡아주면 밑에가 이렇게 반영이 돼요. 계열은 두 개가 되고 항목은 빈자리가 하나 생겼죠. 이렇게 된 후에 일단 입력을 해볼게요. 여기만 영역을 정해서 우클릭 셀 서식으로 들어가면 여기 숫자에 나중에 이제 엑셀 요걸 배울 거예요. 숫자에 천 단위 구분기호 사용 있죠? 요거 체크하세요. 이렇게 쉼표가 생기는 거야. 확인해 주시고요. 쉼표가 들어갔죠. 이런 상태에서 여기도, 여기도 아마 들어갈 거예요. X 닫으면 안 들어가 있네 아직. 음. 일단 놔둬봐. 그런 다음에 우리 여기 보면 요 밑에 있는 요게 테이블이에요. 어? 일단 요거부터 똑같이 만들어 놓고 바꿔보자고요. 요 테이블부터 똑같이 만들어 봐. 요 플러스 눌러보면 요 데이터 밑에 레이블 밑에 테이블이라고 있어요. 테이블 클릭. 밑에 거 보이죠? 어? 음. 이런 다음에 이제 조건대로 하나씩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자, 차트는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했고요. 글꼴은 돋움에 십육 포인트 외곽선을 넣어야 돼요. 외곽선은 요 바깥쪽이겠죠? 그죠? 요거 먼저 해볼게요. 일단 홈에서 음, 돋움 엔터. 크기는 십육이에요. 외곽선은 서식에 있어요. 오른쪽 서식 눌러보면 윤곽선이죠. 검정. 그러면 슬라이드 전체는 한 거예요. 이제 세부 조건, 여기에 있는 세부 조건 이제 하나씩 하면 되는 거죠. 제목부터 바꿔볼게요. 자, 차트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제목을 클릭하면, 자, 영역을 정해서 그대로 납입 기간에 따른 보험료 예시 단위 천 원 이렇게 썼어요. 자, 바꿔야죠. 홈에 가서 요거 제목을 선택하고 홈에 가서 제목은 굴림이에요. 돋움이 아니고 굴림으로 바꾸고요. 엔터. 크기는 이십사네요. 이십사로 바꾸고요. 굵게 굵게 체크해주고 이 안에 지금 흰색이지만 이게 투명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얀색으로 채워줘야 돼요. 그러니까 서식 들어가서 도형 채우기에 흰색을 넣고요. 테두리, 윤곽선은 검정으로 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리고 그림자를 넣어야 돼요. 도형 효과에 그림자 오프셋 아래쪽, 요거 바깥쪽에 두 번째 게 오프셋 아래쪽이네요. 얘를 체크해주면 제목은 끝난 거예요. 자, 두 번째 세부 조건 보면 차트 영역이라고 돼 있네요. 우리가 얘를 차트 영역이라고 그러고 요 부분을 그림 영역이라 그래. 어? 얘가 그림 영역, 하얀 부분, 요거 노란색 부분이 차트 영역이에요. 그래서 차트 영역은 노란색, 그림 영역은 흰색으로. 자, 차트 여기 선택해서 채우기, 도형 채우기에서 노랑, 아이고 미안, 여기 선, 요게 선택이 돼 있네. 해제하고 이 차트만 선택해서 채우기 노랑으로 해주고, 그림 영역 클릭해서 얘는 흰색으로 해줘야 돼요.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총납입금액 계열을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바꿔야 돼요. 이렇게 바꾸라는 거죠. 그러니까 총납입금액이면 어떤 건가요? 어, 주황색이니까 얘가 총납입금액이에요. 어? 요 계열이 요거를 요 꺾은 선형으로 바꾸라는 거야. 이 가격차가 워낙 크니까. 어? 그래서 얘를 선택하고요. 얘를 하나 선택하세요. 계열. 위에 차트 디자인 들어가셔서 차트 종류 변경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럼 총 납입 금액, 이 주, 어, 주황색 여기를 요 끝에 요, 요거 클릭하면 요거 요 표식, 요렇게 동그라미 돼 있는 게 표식이에요. 어? 꺾은 선형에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 얘를 선택해 주시고 보조축으로 하래요. 보조축. 보조축은 여기 있네요. 보조축 요걸 체크해 주시면 오른쪽에 얘가 없던 게 보조축이 생겨요. 어? 그러니까 이 꺾은 표식 있는 꺾은 선형은 오른쪽으로 표시되는 거고, 요 이, 이게 어, 막대, 어, 요 세로 막대는 왼쪽으로 표시가 되는 거죠. 어? 음. 그리고 확인하시면 이런 모양이 되죠. 자, 값 표시는 여기 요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를 어, 이십육이라고 하는 요거. 그러면 요거 맨 끝에 있는 삼십오 년 계열 얘를 클릭하고, 그러면 모든 계열이 다 선택이 돼요. 어? 한 번 선택하면 얘만 값을 표시해야 되니까 얘만 한 번 더 클릭해주면, 그리고 우클릭, 마우스 우클릭해서 데이터 레이블 추가 얘를 눌러주세요. 자, 이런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까지 한 거야. 네, 도형삽입 일 번 요거 해볼게요. 네, 거의 다 했네. 자, 삽입 들어가서 도형 화살표 눌러서 끝에 두 번째 그림에서 이렇게 여기다가 총 금액 상승 이렇게 써주고, 얘는 돋움의 십팔 포인트예요. 홈에 가서 돋움에, 음, 돋움처럼, 음, 돋움에 십팔 포인트죠. 그리고 도형 서식에 보면 도형 스타일에서 파랑 강조 일, 요거 미세 효과 파랑 강조 일을 클릭해줘요. 이렇게 되면 되죠. 이제 여기 선, 선을 넣어야 되고, 여기 선들이 요 들어가죠? 그리고 요 눈금선이 없어요. 그죠? 어, 하나씩 해볼까? 눈금선부터.
여기 여기 눈금선이에요. 그래서 차트 선택하고 플러스 누르면 눈금선하고 요 범례가 없애야 돼요. 어, 눈금선 체크 지우고 범례 지우고 눈금선하고 범례 지워야 돼요. 없어졌죠? 그리고 요거 글자를 선택해서 서식에 윤곽선 검정 넣고 밑에 십오 년 선택해서 윤곽선 검정 넣고 이쪽도 윤곽선 넣고 이렇게 돼야죠. 자, 오른쪽 요거 선택하고 오른쪽에 보면 요거 축 옵션이라고 있어. 요거 그래프 모양 들어가면 최소값은 영이고 최대는 만 이천 똑같아요. 기본 단위가 삼천이에요. 앞에 이천을 삼천으로 고쳐주고 엔터. 요 주 단위라 그래요. 기본 요 단위를 삼천으로 고친 거예요. 보조는 가만 놔두면 돼. 자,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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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표식, 표식이 너무 작잖아요. 어? 요거 선택해서 맨 앞에 채우기 및 선 들어가면 표식이 나와. 클릭하고 표식 옵션 클릭하고 기본 제공 클릭하면 다이아몬드 모양이 나와요. 크기는 한 십으로 고쳐줘. 이렇게 크기는 십 정도. 요 모양이 돼야죠. 요거 맨 앞에 표식, 표식 옵션, 기본 제공해서 다이아몬드로 바꾸고 크기를 십으로 바꿔라. 여기까지예요.